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You make me feel special. 네, 바로 트와이스랑 카카오 프렌즈가 콜라보한 제품이 나왔어요. 트와이스 에디션에서 화장품이 있습니다. 기초도 있고요, 색조도 있어요. 근데 그것만 들고 오면 또 너무 아쉽잖아요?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들을 들고 왔습니다. 재밌겠네요. 제가 카카오 프렌즈 제품을 일단 원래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런 귀여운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laughs> 보고 있으면 막 이런 제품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오늘은 신났어. 광대 내려가. 아, 네. Go go! 귀여운 뽀짝한 소품들부터 살짝 보여드릴까 해요. 이 담요, 뭐 담요라서 리뷰할 게 없긴 해요. 근데 여기 보시면 핑크, 보라 이런 느낌이 많이 써졌어요. 담요도 연보라빛이에요. 가격은 솔직히 싸진 않아요. 싸진 않은데 되게 보드라워요. 만지고 있을 때 되게 좋다 이런 느낌? 근데 뭐 트와이스 팬분들이고 또 카카오 프렌즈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심쿵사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오가 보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라이언도 있고요. 귀여워. 귀여워. 어피치가 있네요. 꺄! 아, 귀여워라. 이 세 명이 이 담요에 담겨져 있고요. 뭐 교실에서 추울 때 아니면 사무실에서 추울 때 그냥 이렇게 덮기도 괜찮은 용도 같고요. 이 느낌 아시겠죠? 두께가 엄청 두꺼운 느낌은 아닌데 충분히 보드랍습니다. 따뜻해요. 포근합니다. 그냥 덕심으로 사야만 하는 제품이 또 하나 있죠. 바로 인형입니다. 어피치 얼굴 쿠션이에요. 얘는 트와이스 에디션인가 봐요. 이 마스카라도 하고 침은 왜 흘리는 거야? 왜 흘리는 거지? 닦아주고 싶네. 여기 앞머리도 뽀글뽀글 있고 뒤에는 이 어피치의 그 궁뎅이 같은 요 귀여운 토닥토닥. 얼굴 쿠션은 뭐 리뷰할 게 없어. 그래서 생긴 거 보여드릴까요? 라이언도 있고 어피치도 있는데 라이언은 침을 안 흘리네요. 어피치만 침을 흘립니다. 때 엄청 탈 것 같아요. 근데 뭐 귀여우니까 귀엽네요. 다음은 일단 귀여운 맛에 샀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활용이 가능한 목베개. 이 안대도 같이 있어. 얘는 요 턱이 살짝 있네. 귀여워라.
와우.
아, 이거 안대 근데 되게 보드라워요. 얼굴에 착 감기는 느낌이 있겠는데? 귀여워. 저 말고요. 네. 오. 얼굴에 착 감기는 느낌이 있네요. 그 두께감도 있고 퐁신퐁신해서 눈 전체를 그냥 이렇게 소복 감싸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목베개가 너무 흐물흐물 거리는 애들 있어요. 근데 그런 베개는 오히려 별로 도움 안 되는 거 아세요? 지금 이것처럼 단단한 느낌이라 해야 되나? 목을 딱 잡아줘가지고 이러면서 목 많이 꺾이고 그런 걸 받쳐주는 힘이 있어가지고요. 이런 것도 있네. 요거 좀 괜찮다. 트와이스 분들이 출장 많이 가니까 이건 좀 신경 써서 만들었나 보다. 아닌가? 목의 건강이 괜찮겠어.
요거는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요 정도 텐션감에 안 돼도 괜찮고 Good. 이제 다음은 또 뭐 있었지? 다음은 이게 있었네요. 이 여권 케이스. 맞지? 네, 뭐 귀엽습니다. 뒤에도 뭐 이렇게 있고. 아, 맞네. 여권 케이스고요. 여기 뭐 카드 넣을 수 있는 공간 있고, 뭐 여기 음각으로다가 어피치가 귀엽긴 귀여운데 이거를 귀엽네요. <laughs> 하하. 짜잔. 이번에는 트와이스 에디션 커버 뷰티 툴 키트입니다. 이렇게 대왕롤은 어디 쓰는 거예요? 거울이 있어, 여기. 어떻게 쓰는데요, 이거? 앞머리 그거겠죠? 앞머리 그루프? 예전에 잘랐던 거 한번 넣어볼까요? 약속해줘. 이거를 이렇게 모르겠다. 네, 귀엽네요. 여기 어피치도 있고 뒤에 거울도 있고 엄청 크고 집게핀도 이렇게 네오도 있고 어피치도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안에 스펀지가 들어있는데 되게 지우개 같이 들어있어요. 얘는 피부 화장할 때 쓰는 스펀지인가? 물을 한번 적셔와 볼까요? 물 먹이니까 커져요. 요건 원래 사이즈, 이거 물 먹인 사이즈. 근데 이 모양 쉐입 자체가 화장에 유용한 쉐입은 아니에요. 그냥 나는 너무나 귀여운 스펀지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진 아이 같아가지고 귀엽다. 오늘의 주인공들을 불러보죠. 먼저 이거 기초템이 있어요. 트와이스 에디션 피치피치 수분팩. 패드예요, 패드. 이렇게 굉장히 귀엽네요. 이 케이스 값으로 다 쓰겠는데? 오, 대박! 세상에, 이거 뭐야? 패드가 어피치예요. 어씨. 아, 물이 그리고 엄청 찰랑찰랑 들어있어요. 복숭아물 냄새, 2% 냄새. 패드가 그리고 되게 얇다. 엄청 얇다. 오, 시원해, 시원해. 물 토너 그런 느낌으로다가 물이 여기 차 있어요. 복숭아 물이. 에이, 밑에 다 흘렀다. 깡! 귀엽다. 네. 자, 이제 그러면은 색조로 넘어갑시다. 메이크업 세트로 나왔어요. 트와이스가 직접 고른 뭐 트와이스를 커버하라고 만든 색조인가? 오, 자라란. 오, 귀엽네요. 진짜, 진짜 귀여워요. 커버 아이 팔레트. 오, 그래도 있을 거 다 있어. 펄도 있고 뭐 매트도 있고. 섀도우가 되게 고와가지고 주름 사이사이에 착 붙는 맛이 있어요. 그 화장품의 역할을 잘 할 것 같은 아이돌 분들이 픽한 거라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화려한 느낌이 있어요. 일단 얘를 써볼게요.
뭔가 데일리 메이크업용은 아니야. 그쵸? 다음에는 블러셔가 있어요. 여기 에디션에. 근데 이 블러셔가 살짝 발색도 너무 강렬한데? 리얼 테크닉 브러쉬로 한번 발라보죠. 세상에 어떤 무슨 일이지? 근데 또 은근 계속 이렇게 펴 바르니까
예뻐. 아무래도 아이돌 분들이 이 무대 조명에 쏘이다 보니까 강렬한 색감을 되게 원하셨나봐, 우리 트와이스 분들이.
마지막으로 이제 립이 남았습니다. 하나는 립스틱인 것 같고 하나는 틴트예요. 립스틱도 되게 가을스럽네. 우와, 색깔 진짜 이쁜데요?
솔직히 여기까지는 제가 제 스타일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립은 너무 예뻐요. 발림성도 좋고 색깔도 너무 예쁘고. 같은 키트에 들어있는 틴트인데 여긴 라이언이 그려져 있고 얘는 아까 립스틱의 틴트 버전 같기도 한데요. 이거 립스틱, 이거 틴트. 카카오가 립 맛집이었네. 근데 아까 립스틱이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에요. 지웠는데 착색이 확실해요. 아이 메이크업까지는 모르겠고. 네, 여기까지 그래서 진짜로 카카오 프렌즈와 트와이스 에디션 제품 리뷰였는데요. 재밌었어요. 네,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립은 정말 예쁘더라고요. 네, 여러분들의 그 덕심을 충분히 자극할 만은 하지 않았나, 그 정도의 생각이 드네요. 그럼 오늘도 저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언제나 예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뿅!